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플러스 시작합니다. 전라남도가 지식정보 문화기업 유치에 힘을 쓰고 있습니다. 횡성군이 공동육아 나눔터 리모델링 지원 사업에 선정됐습니다. 제1차 충북 공공보건의료 정책토론회가 열렸습니다. 경상북도가 제25회 경상북도 장애인 체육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제주도가 플라스틱 제로 제주를 실현하기 위해 탈플라스틱 실천 범도민 결의대회를 진행했습니다. 인구 문제로 고심하고 있는 전라남도가 청년들을 붙잡기 위해 지식정보 문화기업 유치에 힘을 쓰고 있습니다. 전국에서 유일하게 보조금까지 지원하고 있는데 그 성과와 문제점을 살펴보겠습니다.
청년 창업자인 이민성 대표는 지난 2015년 한전과 협력 기업들의 이전 소식을 듣고 4년여의 준비 끝에 2019년 광주 전남 혁신도시에 문을 열었습니다. 에너지 분야에 특화된 이 회사는 직원 15명으로 첫 발을 내디딘 뒤 지금은 직원 50명을 거느린 어엿한 중소기업으로 성장했습니다. 성장에는 이전 기업에게 고용인원 3명의 3년 근무를 기준으로 1억 원을 지원하는 전라남도 지식정보문화 기업유치 보조금이 한몫을 했습니다. 이 덕분에 지난 5년 동안 76개 기업이 둥지를 틀고 29억 7천만 원의 보조금을 지급받아 1,900명의 청년 일자리가 생겨났습니다. 지식정보문화 기업은 규모는 크지 않지만 청년들이 선호하는 일자리가 많아 젊은 층 인구를 붙잡을 수 있습니다. 이 같은 성과에도 불구하고 한계도 드러나고 있습니다. 지역에 쓸만한 인재들이 수도권으로 빠져나가 원하는 인력을 제때 구하기가 쉽지 않다는 점입니다.
실제로 광주만큼 그런 incubating 시설이 돼 있는 교육기관이 없다 보니까요. 실제로 유입을 광주에서 받는 과정에서 아무래도 거리상이라든지 물리적인 환경 때문에 구인난에 좀 많이 힘들고 있습니다.
직원들의 정주 여건 기반이 취약한 점도 전문 인력을 확실하게 잡아둘 수 없는 불안한 요소입니다.
광주에서만 회사를 다니다 보니까 나주로 처음 출퇴근하는 게 조금 차량 유지비나 이런 부분이 비용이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많이 <laughs> 나와서.
청년 일자리 창출로 지역과 기업이 상생할 수 있는 모델을 제시하고 있는 지식정보문화보조금 지원 사업. 지역인재 유출 문제를 보완한다면 지역 소멸 위기에서 벗어날 수 있는 하나의 대안이 될 수도 있어 보입니다.
경기도 소식입니다. 광명시민 300여 명이 촛불을 들고 기획재정부의 타당성 재조사 결과 발표를 앞두고 구로 차량기지 광명 이전 거부 의사를 밝혔습니다. 광명시민 300여 명은 3일 밤일마을 등 구로 차량기지 광명 이전 예정지 일대에서 사업백지화 염원 촛불 행진을 진행했습니다. 이날 시민들은 구로 차량기지 이전으로 인해 단절이 예상되는 밤일마을 주거지 도덕산 등산로 등 산림축 일대를 촛불로 구석구석 밝히며 1.6km 구간을 행진했습니다. 박철희 광명 이전 반대 공동대책위원회 집행위원장은 광명 시민들이 그동안 성숙한 시민의식 속에서 정부의 철회와 백지화를 요구해온 만큼 이제는 정부가 시민의 뜻을 받아들일 때라고 촛불행진 배경을 설명했습니다. 시민과 촛불행진에 동참한 박승원 광명시장은 광명시민이 광명의 미래를 결정해 나가는 시기에 아직도 시민 동의 없이 기피시설을 옮기려 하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한편 참가자들은 촛불 행진을 마친 후 광명 이전 백지화 염원을 담은 손편지도 작성했습니다. 시민들이 쓴 손편지는 구로 차량기지 광명 이전 반대 공동대책위원회가 정부 세종청사를 방문해 기획재정부 장관에 전달합니다. 광역시 소식입니다. 대구시가 팔공산 국립공원 승격을 앞두고 이후에 체계적인 공원 관리와 협력사업 발굴 등 협력 강화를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대구시가 팔공산 국립공원 승격 이후 체계적인 공원 관리와 지역 발전을 도모할 수 있는 협력사업 발굴 등 협력 강화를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은 대구시와 환경부, 대구시 동구, 경상북도와 영천시, 국립공원공단 등이 참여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 참여한 9개 기관은 팔공산의 체계적인 보전과 지속가능한 탐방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공원사업 시행을 약속하고 협력사업 발굴과 추진, 정책협의회 운영 등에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현재 주민 의견 등을 반영한 승격안을 마련해 중앙관계기관과 협의를 진행 중이며 국립공원위원회 심의를 거쳐 6월 초 도립공원에서 국내 23번째 국립공원으로 승격될 예정입니다. 대구시가 구영테크와 대구 국가산업단지 내 전기차 부품 제조공장 신설을 위한 투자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대구시가 구영테크와 대구 국가산업단지 내 전기차 부품 제조공장 신설을 위한 투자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구영테크는 천여 종의 자동차 부품을 생산하는 전문기업으로 대구 국가산업단지 내 31,628제곱미터 부지에 873억 원을 투자해 친환경 자동차 부품 제조 공장을 새롭게 건립할 예정입니다. 대구시는 이번 투자가 대구시가 추진 중인 모빌리티 모터 특화단지와 시너지 효과를 발휘해 대구가 모빌리티 중심 도시로 도약하는 데 큰 역할을 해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강원도 소식입니다. 평창군이 한국여성수련원과 평창군민 평생학습 및 공직자 교육에 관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날 협약식은 평창군민의 평생학습을 통한 교육복지와 공직자 직무 전문성, 미래 인재 육성을 위한 교육 활성화를 목표로 마련됐습니다. 여성수련원은 평창군민을 위한 맞춤형 교육 네트워크를 구축하고 지역 특화 교육 연수 프로그램 발굴 운영, 교육 입소자의 편의를 제공합니다. 군은 한국여성수련원과의 교육 교류를 통해 상생발전을 기대한다며 주민과 공직자들의 교육 연수, 힐링 문화의 장이 될 수 있도록 지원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평창군이 도내 약용작물 생산 기반 확대 및 소득화를 위해 강원도 농업기술원에서 보급하는 종묘를 농가에 분양했습니다.
이번 분양 작목은 갯기름나물, 더덕, 만삼, 쇠무릎 등 총 7작목이며 올해 1월 수요조사에서 13농가가 신청해 총 14,150주를 분양했습니다. 약초가 현대인의 건강 개선과 유지를 위한 기능성 식품의 원료로 새롭게 주목받고 있는 만큼 고랭지 기후를 활용한 고품질의 약초 생산이 소득 증대로 이어지길 기대하고 있습니다.
횡성군이 공동육아 나눔터 리모델링 지원 사업에 선정됐습니다.
공동 육아 나눔터는 돌봄 사각지대에 있는 맞벌이 가정의 초등학생 자녀들이 방과 후 지역 내 가까운 곳에서 안전하게 이용할 수 있는 돌봄 시설로 현재 공사 중인 횡성군 365 체험관 내에 조성될 예정입니다. 군은 여성가족부와 신한금융그룹이 민간협력 공모사업으로 추진하는 이번 사업에 선정돼 공간 조성 및 기자재 구입비로 최대 8,400만 원까지 지원받게 됩니다.
횡성군 지역 내 위기 청소년을 돕기 위한 1388 청소년 지원단이 위촉식과 간담회를 진행했습니다.
1388 청소년 지원단은 위기 청소년에게 맞춤형 원스톱 서비스 제공을 위해 운영 중인 청소년 안전망 민간연계 기관으로 위험에 노출된 청소년을 조기에 발견 지원하기 위한 조직입니다. 1388 청소년 지원단은 가출, 성매매, 학교폭력, 가정폭력 등 위기 상황에 노출된 청소년을 발견했을 때 1차로 청소년과 대화를 시도하며 청소년 전화 1388과 청소년 상담복지센터로 연결해주거나 긴급구조와 일시보호, 상담, 법률, 의료, 문화활동 등을 돕습니다.
이어서 충청도 소식입니다. 전통시장 활성화를 위해 충북도가 총 사업비 149억 원을 투입합니다.
특히 도는 특성화 시장 육성 사업과 상권 활성화 사업 등을 중점적으로 추진해 전통시장과 골목상권을 복합 문화공간으로 육성할 계획입니다. 아울러 골목경제 회복 지원 사업도 본격적으로 추진해 상권 조성을 위해 노력할 예정입니다. 이 밖에도 다목적 광장 조성 등 시설 현대화 사업도 꾸준히 추진해 전통시장의 경쟁력을 높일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충북도가 5월 26일까지 청년 내일 저축계좌 신규 가입자를 모집합니다.
기준 중위소득 100% 이하에 일하는 청년이 3년간 매월 10만 원을 저축하면 정부가 월 10만 원을 추가 지원하며 만기 시에는 총 720만 원의 적립금과 이자를 수령하게 됩니다. 기초생활수급자 및 차상위 청년은 매월 10만 원을 저축하면 정부가 월 30만 원을 지원해 3년 뒤 총 1,440만 원의 적립금과 이자를 수령할 수 있습니다. 가입을 희망하는 청년은 신청기간 내 읍면동 사무소에 방문해 신청이 가능하며 복지포털 사이트 복지로에서도 신청할 수 있습니다.
제1차 충북 공공보건의료 정책토론회가 충북도청 대회의실에서 진행됐습니다.
정책토론회에는 충북도의회 의원과 보건의료 전문가, 시군보건소장 등 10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토론회에서는 공공보건의료 인식에 대한 실태조사 발표가 진행됐고 공공보건의료 발전 방안에 대한 심도 있는 논의와 토론이 이어졌습니다. 김영환 충북도지사는 의료 소외 문제와 의료 사각지대 해소를 위해 좋은 방안을 모색해주길 바란다며 전문가뿐만 아니라 도민이 함께하는 정책토론회를 정기적으로 개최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계속해서 경상도 소식입니다. 경상북도가 편의점 대표 운영기업인 코리아세븐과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업무 협약은 전국 최대 과일 생산지인 경북의 다양한 과일을 세븐일레븐 14,000여 개 점포를 통해 소포장 컵과일 형태로 판매하고 품목을 확대하기 위해 이뤄졌습니다. 특히 어린이들이 친숙하게 다가갈 수 있도록 컵과일에 헬로키티 마이 멜로디를 이용한 포장재 디자인을 개발 적용할 계획입니다. 이번 협약에 앞서 4월 초부터 3주간 시범 판매한 컵과일 5종 제품을 통해 1억 원 정도의 매출이 발생했으며 이는 B2B 직거래 유통의 좋은 협업 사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한편 경상북도와 코리아세븐은 기존 사과, 방울토마토, 포도 등 5종으로 구성된 컵과일 제품부터 자두, 수박, 복숭아 등 제철 과일과 명절 선물 세트 등 공급 품목을 확대하기 위해 협의하고 있습니다.
경상북도가 울진에서 도내 주요 기관단체장과 장애인 및 가족 등이 참석한 가운데 제25회 경상북도 장애인 체육대회를 개최했습니다. 18만 경북장애인 가족과 도민이 함께하는 축제의 장으로 다 함께 굳세게 끝까지란 대회 슬로건으로 울진 종합운동장 외 11개 경기장에서 개최됐습니다. 22개 시군 5천여 명이 참가한 이번 대회에는 육상, 씨름 등 10개의 정식 종목과 2개의 시범 종목으로 나눠 열렸습니다. 개회식에서는 식전 행사로 인기 가수 축하 공연 등 다채로운 행사가 펼쳐졌으며 공식 행사에 시군 선수단 입장 시 뜨거운 박수와 열띤 환호성이 행사장을 메웠습니다. 한편 경상북도, 울진군, 경북도 장애인체육회에서는 선수들이 경기에 집중할 수 있도록 경기장별 안전요원을 배치했고 의료부스와 응급차 운영 등 신속한 후송 체계를 마련해 선수단 안전에 만전을 기했습니다. 미래의 도서관 포항 실감서재가 개관했습니다. 첨단 기술을 활용한 실감서재에서 새로운 형태의 도서관 콘텐츠를 체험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미래의 도서관 포항 실감서재가 28일 개관했습니다. 실감서재는 첨단 기술을 활용해 새로운 형태의 도서관 콘텐츠를 체험할 수 있는 상설 전시 공간입니다. 포은 중앙도서관 내에 있는 포항 실감서재는 크게 검색의 미래, 디지털북 키오스크, 인터랙티브 지도로 이뤄집니다. 먼저 검색의 미래는 대형 미디어 월과 터치 테이블을 이용해 사용자 맞춤형 정보를 제공하는 미래정보 검색 시스템으로 이곳에서는 일반에 공개되지 않는 국립중앙도서관 수장고를 체험할 수 있습니다. 또 디지털북 키오스크는 고도서 번역 정보와 함께 생동감 있는 애니메이션 콘텐츠를 제공하며 인터랙티브 지도는 고해상도 이미지와 동적인 콘텐츠를 활용해 고지도를 더욱 생생하게 느낄 수 있도록 합니다. 한편 포항 실감서재는 포은 중앙도서관 휴관일 외 매일 오전 10시부터 오후 5시까지 자유롭게 이용 가능합니다.
계속해서 광주 전남 소식 전해드립니다. 지난 4월부터 새롭게 시행된 광주 다움 통합돌봄 사업이 한 달 만에 4천여 건 넘는 신청이 접수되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재산이나 소득 수준, 나이 등을 고려하던 기존 돌봄 복지 사업과 달리 실제 돌봄이 필요한 사람을 심사해 서비스를 제공하면서 사각지대를 크게 줄였다는 평가입니다.
한의사가 직접 가정집에 방문해 노인의 몸 곳곳에 침을 놓기 시작합니다. 광주시가 올해 4월부터 시행한 광주다움 통합 돌봄 사업으로 제공하는 방문 진료 서비스입니다. 기존 돌봄 서비스에서 제공하지 않던 방문 진료나 방문 물리치료 등을 받을 수 있어 호응이 높습니다.
못 걸을 때는 진짜 병원 가는 게 제일 힘들었었거든요. 근데 이제 마침 이제 동사무소에 이런 게 있다는 걸 알고 그걸 신청을 해가지고 직접 와가지고 해주시니까 또 친절하게 또 다 너무 친절하게 해주시더라고요.
광주다움 통합돌봄 사업은 가사나 식사 지원은 물론 병원 동행, 방문 진료까지 모두 7가지 서비스를 연간 150만 원 수준까지 제공합니다. 기존 돌봄 사업과 달리 소득이나 재산 수준으로 대상자를 선별하지 않고 실제 돌봄이 필요한지 여부를 심사하는 점이 가장 큰 특징입니다. 실제로 도움을 주기 힘든 가족 등의 이유로 복지 사각지대에 놓였던 돌봄 희망자들이 도움을 받을 수 있게 된 겁니다. 다만 중위소득 85% 이하일 경우 돌봄 이용료를 전액 시에서 지원해주지만 85% 이상이면 본인들이 이용료를 부담해야 합니다. 시행 한 달 만에 4천여 건의 신청이 몰릴 정도로 인기가 높지만 예산이 100억 원으로 한정돼 있다 보니 실제로 선정된 돌봄 대상이 2,800여 명에 그친 것은 아쉬운 대목입니다.
앞으로 좀 사업 예산이 조금 부족할 수도 있지 않겠냐 이렇게 싶어서 올 추경에 7월 추경에 저희들이 그 필요한 예산이랄지 이런 것을 추정을 해가지고 필요한 예산도 확보를 하고.
기존 복지제도의 사각지대를 해소하기 위한 광주다움 통합돌봄 사업이 인권도시 광주의 명성을 이어갈 수 있을지 큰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국내 대표 IT 회사가 광주에 인공지능 클라우드 연구개발센터를 개소했습니다. 오는 9월 문을 여는 국가 AI 데이터 센터 등을 활용해 광주에서 챗GPT와 같은 인공지능 프로그램을 만들겠다는 포부도 내놨습니다.
지난해 NHN에서 인공지능과 관련된 분야만 따로 떼어내 분사한 NHN 클라우드가 광주에 연구개발센터를 개소했습니다. 제조업 유치도 어려운 상황에서 IT 기업의 연구개발센터가 광주에 들어선 것은 매우 이례적인 일입니다. 우선 60명 규모로 운영하고 첨단 3지구에 조성 중인 국가 AI 데이터 센터가 개소하면 인력을 더 확대한다는 방침입니다.
AI 플랫폼이라든지 AI 서비스를 만들어주는 핵심 역할들을 이 센터를 통해서 만들어질 예정입니다.
NHN 클라우드는 광주의 기업의 미래를 걸겠다며 국가 AI 데이터 센터에 대한 기대감을 내비쳤습니다. 향후 챗GPT와 같은 인공지능 활용 프로그램을 광주의 인프라를 통해 만들어내겠다고도 덧붙였습니다.
향후에는 AI 기반의 플랫폼들이 가장 각광을 받을 예정입니다. 그런 부분들은 이 광주를 통해서 아마 만들어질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연구개발 인력은 조선대에서 지난해부터 운영하고 있는 NHN 아카데미 수료자 가운데 8명을 선발했습니다. 올해부터는 매년 두 기수의 수료자들을 양산해낼 방침입니다.
실질적으로 실무에서 사용하는 스킬을 깊이 있게 배운다는 것 자체가 흔하지가 않은데 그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메리트가 있었고.
AI 데이터 센터를 기반으로 광주를 인공지능 중심 도시로 만들겠다는 계획이 하나둘 제 모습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법인이나 개인 등 민간이 조성하고 운영하는 민간정원은 전국에 수십 곳이 지정돼 있지만 광주에는 한 곳도 없었는데요. 최근 광주의 한 개인 정원이 민간정원으로 지정되며 광주 정원 문화를 이끌 첫 주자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거대한 팽나무가 정원 한켠에 우뚝 섰습니다. 미국 산딸나무는 분홍색 꽃잎 물결을 자랑하고 아마릴리스는 어린아이 머리 크기만한 꽃송이를 뽐내며 방문객을 유혹합니다. 지난달 광주광역시 제1호 민간정원으로 지정된 휴심정의 풍경입니다. 3천여 평 대지에 심어진 수목 28종 300여 그루와 초화류 25종 22만 보는 사시사철 꽃이 지지 않는 정원을 선보입니다.
얼마 전부터 이건 와야겠다 생각을 해서 왔고 생각보다 엄청 크고 식물이랑 뭐 꽃들도 많고 그 가족이나 뭐 여자친구 아니면 친구들하고 이제 날씨 좋은 날에 이제 날씨도 풀리니까 이제 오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지역에서 수십 년간 조경과 부동산 개발 활동을 하며 안목을 길러온 한 부부의 정원에 대한 애정이 광주의 첫 민간 정원이라는 결실을 맺었습니다. 지난 2005년부터 조성되어 온 정원은 카페와 다이닝 펍, 아트 스페이스와 결합해 다양한 즐길거리와 추억을 선사하는 복합 문화공간으로 SNS상에서 입소문을 타고 주목받고 있습니다. 지난 2021년엔 아름다운 문화도시 공간상을 수상해 광주 정원 문화의 가능성을 제대로 보여줬다고 평가받습니다.
자연을 보존하면서도 개발을 한번 하여 녹지 공간 조성을 통해 지역의 환경 문제 해결에도 기여하고 싶었습니다. 도심 속에 색다른 정원을 만들면 지역민들께서 멀리 안 나가도 되고.
지난 2015년 국내 첫 선을 보인 민간 정원은 현재까지 전국에 90여 개 곳이 지정됐는데 그간 광주는 한 곳도 없어 예향의 도시라는 명성을 무색케 했습니다. 광주의 첫 민간 정원이 광주의 생활 속 정원 문화의 확산을 이끌어갈 계기가 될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특별자치도 소식입니다. 제주도가 제4차 경제산업정책회의를 열고 지속가능한 제주경제를 위한 펀드 투자 체계 구축 방향을 논의했습니다. 제주도는 성장이 유망하고 상장을 원하는 제주기업을 육성하기 위해 상장희망기업 펀드를 조성하는 방안을 구상하고 있습니다.
이날 회의에는 양문석 제주상공회의소 회장, 한봉심 제주경영자총협회 회장 등이 참석했으며 제주 유망기업을 키우기 위해서는 자금 조성 및 투자가 수반돼야 한다고 논의했습니다. 특히 중장기적 경제 성장을 위해선 2차 제조업과 금융정보통신 분야 기업을 유치하고 투자 확대 방안을 마련해야 한다고 설명했습니다. 또한 다양한 산업에 파급 효과를 미칠 수 있는 효과적인 펀드 투자 방안과 운영 체계 확립이 필요하다는 의견도 대두됐습니다. 오영훈 지사는 지역 활성화 차원에서도 수도권 이전 기업이나 실증 사업 등 제주도와 공동 프로젝트를 하는 기업들의 참여를 유도하고 도민의 참여를 이끄는 방법을 고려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한편 제주도는 지난달 상장기업 육성 지원 사업 대상 10곳을 최종 선정하고 회계 자문, 상장 전략 컨설팅, 기술 가치평가 등 기업 맞춤형 육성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제주도가 최근 증가하고 있는 불법 마약류를 퇴치하기 위해 특별 대책을 추진합니다. 최근 서울 강남 학원가에서 마약 음료 사건이 발생하는 등 국내의 마약 유통 사례가 늘고 있는 가운데 제주 지역에서도 마약류 사범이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마약류 오남용 폐해에 대한 국민 인식도 조사 보고에서 제주가 75.5점으로 전국 평균 81점보다 크게 낮아 전국 최하위 수준으로 조사된 바 있습니다. 이에 제주도는 불법 마약류 특별합동지도 단속과 함께 지역사회 불법 마약 근절 및 중독 예방을 위한 범도민 캠페인 사전 예방교육 활동을 진행합니다. 또한 지역사회에서 불법 마약류를 퇴치하기 위해 관계기관과 유기적 협력 체계를 구축하며 유관기관 합동대책회의도 진행했습니다. 오영훈 지사가 주재한 대책회의에서는 마약류 특별관리 대책과 분야별 추진 계획을 공유하고 향후 대책 등도 논의했습니다. 제주도가 2040 플라스틱 제로 제주를 실현하기 위해 탈플라스틱 실천 범도민 결의대회를 진행했습니다. 제주도가 오영훈 제주도지사, 김경학 제주도의회 의장 등 1,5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탈플라스틱 실천 범도민 결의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2040 플라스틱 제로 제주 실현과 범도민적인 동참 분위기 확산 및 실천 의지를 다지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행사는 리액션 댄스의 문화공연으로 시작됐으며 제주도와 BYN 블랙야크가 지속가능한 고품질 자원순환 체계 구축을 위한 업무 협약도 맺었습니다. 이번 업무 협약을 통해 공공에서는 고품질 투명 페트병을 제공하고 민간 기업은 제주 투명 페트병으로 친환경 제품을 생산해 지속가능한 자원순환 모델을 구축할 계획입니다. 오영훈 지사는 이날 대회사를 통해 2040 플라스틱 제로 제주 실현을 위해 도민 참여를 당부하고 범도민운동을 통해 청정 제주를 미래 세대에 전달해줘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스트레스를 제때 관리하지 않으면 만성이 될 수 있습니다. 마음만 답답한 게 아니라 몸도 상할 수 있는데요. 이럴 때일수록 심호흡을 하면 마음의 안정을 찾을 수 있습니다. 또 손으로 장난감 등을 만지작거리면 스트레스를 덜어줄 수 있고요. 야외에서 바람을 쐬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특히 물소리와 새소리 등 자연의 소리를 들으면 스트레스 수준이 극적으로 낮아진다는 연구 결과도 있으니까요. 몸과 마음이 모두 건강한 5월 보내시기 바랍니다. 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